내가 이걸 낼까? 그냥? 이걸 내자. 그래.
One ace.
여기요. 뭐 불만 있으셔? 아, liar 해보던가.
Liar.
아, 씨. <laughs> 이 새끼 도발에 넘어왔구나. 너의 그 새치에 총구를 대거라. 일단 오늘 해볼 게임 라이어스 바. 제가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, 아니 에이아이를 넣어주던가. 에이아이도 넣지 않고서는 친구 없으면 할 수 없는 게임이래, 미친 게임이. 그래서 제가 친구 구해왔습니다. <laughs> 아니 저라고 친구 없으라는 법은 없잖아.
테이블 가운데에 무슨 카드가 필요한지 표시가 됩니다. 카드 수는 자유롭게 낼 수 있으며 상대방이 무슨 카드를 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. 카드 낸 사람이 의심된다면 liar를 외칠 수 있습니다. 제출한 카드가 무엇인지 확인이 가능하며 거짓말이 들킬 경우 총을 맞고 탈락하게 됩니다. 일정 확률로 공포탄이 나와 생존할 수 있습니다.
구라쟁이를 찾자. 어. 어, 야, 이거 드르륵 하는 거 되게 무섭네, 이거. 자, 자, 카드들 받으시고. 오케이.
Two kings.
두 장. 어떤데?
Liar.
와, 응, 아니야? <laughs> 아이, 총 한 발 쏘시죠? 아, <laughs> 아니, 이게 한 방이야. 아, 누가 시체 좀 치워봐, 저거. 아유, 보기 좀 그러네, 많이. 일단 Queen's 테이블입니다. 퀸. 퀸 두 장 갑니다.
Two queens.
오, 퀸.
Two queens.
아, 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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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.
Liar.
개구라, 저거 진짜 개구라. 그죠? 그죠? 존나 구라죠. <laughs> 에이스 두 장. <laughs> 아, 미친 인간인가? <laughs> 와, 저기, 저기도 한 방에 가셨는데? <laughs> 아니, 여기 두 분 다 한 방에 가셨는데?
Three aces.
이러면은 솔직히 상대방도 세 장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. 내가 이걸 낼까? 그냥? 이걸 내자. 그래.
One ace.
여기요. 뭐 불만 있으셔? 아, liar 해보던가.
Liar.
아, 씨. <laughs> 이 새끼 도발에 넘어왔구나. 너의 그 새치에 총구를 대거라. 아! 와, 아, 잠깐만, 이거 다 한 방에 간 거야? 옆에 사람들? 뭐야 이거? <laughs> 잠깐만, 이건 좀 반발이 있겠는걸? <laughs> 아니 디스코드 참 개존났네 진짜. 다들 총구는 잘 장전하셨나? 어, 아니 잊어보니까 각자 장전하는 거잖아 애초에. 내가 어떻게 주작을 해 이씨.
Three aces.
구라쟁이 안 치세요? 오케이. <laughs> 축하합니다. <laughs> 왜 사람 안 믿으시지? 오케이, 잘 봤습니다. <laughs> 아, 존나 존나 깔끔하게 들어가시네. One turn kill 너무 좋고요.
One ace.
이번에 한 장만 내줄게 뭐.
Two aces.
Two 에이스? 뭐가 남아있긴 해요?
Liar.
와, 이게 진짜라고? 이건 나도 거짓말쟁이일 줄 알았는데. 어, 정마담 아쉽길래 했어. 이제 세 발 남았는데 삼분의 일 확률이야. 아이고 갔다. 아, 아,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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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흉측해. 아유 흉측해. 아유 이거 시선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양쪽에 한 명씩 죽어 저는. 아유 흉측해. 어, 준비되셨어요?
Three queens.
들어와요. 구라 같아요 이거? 아 진짜 같아? 오케이.
One queen.
자 여기 이거 구라 같아?
Liar.
와, 이걸 구라라 하네. 좆됐다.
<laughs> 저 비상! 어, 어, 나, 나 지금, 나 지금 몇 발 남았는지 모르겠어. 오, 두렵다.
One queen.
원래 초반에는 한 장씩 던지면서, 아씨, 아, 저기요. 아니, 말도 끝나지 않았는데, 넌 죽어라, 그냥. 삼분의 일 잘 가요.
All right, all right.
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. 돌아! <laughs> 이번 구라쟁이를 누구일까? 음, 카드 맛있는데 좀? 아, 뭐야, 정마담 왜, 왜 내 오른쪽으로 왔어? 이거 뭐야? 테이블이 왜 바뀌었대? 아니, 내 구라 잡으려고 이거 위치 바꿨네, 이 양반? 내 구라 잡으려고. 잡아보던가 뭐. 그러면은 뭐 될 것 같아?
One ace.
정마담이 내 구라를 잡을 수 있을 거 아냐고.
Two aces.
Two? 아, 근데 이거 구라임, 하율님. 이거 구라임. 음, 아님. 잘 가요. <laughs> 아니네. 음, 아니네. 뭐 아님 말고.
The worst mistake I've made. Huh?
까비. 아, 원래 자기 줏대가 있어야지. 어? 자기 줏대에 소신이 있어야지. 카드 좀 볼까? 따라단 따라단. 오, 킹 테이블인데 킹이 지금 네 장? 아, 미쳤다 이거.
One king.
저 구라, 저 구라. 일단 쓸모없는 카드 한 장 버렸음 저거.
One king.
아씨, 이걸 구라를 안 잡아? 아, 미치겠네. 그럼 나도 한 장 낼 거야.
One king.
그럼 나도 한 장 내지 뭐. 여러분들 그게 치졸하게 나온다 이거지? 오, 와, 진짜 줏대 없는 것 봐.
Three king.
저걸 쫄아서 저렇게?
Flirting with danger, I see. Liar!
아, 쫄보네, 쫄보. <laughs> 쫄보의 최후 쓰고 덜덜덜덜덜덜 죽어라.
I guess my... Huh?
까비. 아, 여우아씨, 그 왼쪽에 좀 어? 돼지 찌른내라고 막 그러지 않아요? 어, 저거 돼지 치워버려야지 저거.
Three aces.
야, 저 아니, 아니야, 이거 손패에 다 있을 수 없음.
Danger suits you, darling. Liar!
이거 손패에 다 있을 수 없어요. <laughs> 저거 봐, 저거 봐. <laughs> 저기요 아저씨 좀 순진하시네.
Can't cheat death, but I'll give it a shot.
<laughs> 갔어 씨. <laughs> 저거는 그냥 진짜 능지이시잖아. 아니, 패 이때까지 받으면서 다섯 장이 전부 다 퀸이었던 적 있냐고. <laughs> 아니, 웃긴 사람이네 저 양반.
One queen.
아이, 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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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.
Liar.
개구라 개구라. 내가 구라, 구라 이거 안 치니까. 아, 이제 맞네. 아, 아 죄송합니다 그거. 아니, 내 사과 한 번만 받아줘. 내 사과를 받아줘 제발. 아우, 다행이다 씨. 어, 여우아씨 기억했어? 아, 시선 피하는 거 보소. 오, 미친. 카드 야무진데?
Two aces.
Two 에이스.
One ace.
오케이.
One ace.
아, 뭐 하는 거야 다들 카드를. 야, 다 냈다 저거. 구라다 저거는 백 퍼센트.
Liar!
거짓말을 초반에 다 냈잖아요. 아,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우님.
Luck, don't fail me now.
아, 응당한 벌이다. 아, 정마담 또 우리 둘만 남았네? <laughs> 정마담 또 우리 둘이야? 아, 이 지긋지긋한 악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
Two queens.
Two queen.
Liar.
구라. 승부수. 그렇지. 구라쟁이다. 총구 내시지.
Here's to taking chances.
캬! 아니 또? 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아 저기요. 아 저기요 잠깐만. 아, 아니 씨. <laughs> 아니 씨. 아 저기요 님들. 아니 아니 나 방송하고 있는 입장인데 내가 뭔 구라를 쳐요 씨. 아니 갑자기 라이어스 바 현실판 하지 말라고. 아, 난 구라 안 쳤다고 진짜로. <laughs> 아니 에이스 테이블. 저기요 님들끼리 뭐 이상한 사인 같은 거 주고받지 말라고요. 나만 빼놓고 그렇게. 아니 삼 대 일이잖아 이러면. 아 이상한 사인 보내고 있네 서로.
One ace.
Two aces.
어, 어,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Liar.
저 인간이 제대로 냈을 리가 없지. 어 그럼 일단 구라치고 봐. 까비. 에이스 테이블. 음, 패가 너무 좋은데? 정마담 저 구라다 그죠?
Two aces.
Liar.
<laughs> 진짜 아이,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저거. 아이 심지어 진짜로 꺼냈어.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거짓말 할 거면 거짓말만 하던가. 왜 섞어내고 난리야?
This is not
아니 무슨 섞어내면 안 들켜요? 아니 무슨 아니 무슨 곡식에다가 모래 섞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
one king.
Liar.
아니 왜 다 구라야 잠깐만. 아니 나도 게임하고 싶어요 씨.
This is not the worst mistake I've made.
<laughs> 아이 죽었어. 구라만 치다가 죽었어. 아니 구라 존나 치네. <laughs>
Two aces.
Two 에이스.
Liar.
코뿔소. 아이씨 저기요. 아 이번에 쓰리 에이스 있었는데 이거 아꼈는데. 아, <laughs> 아 젠장 제발 제발.
It's me or the bullet.
오, 오.
Oh!
이 여우 이 여우 새끼 기억하겠어.
One ace.
One ace.
음 다들 초반에는 좀 쫄보같이 하시네. 팍팍 내요 팍팍 그냥.
Three aces.
어? 쓰리 에이스. 내가 팍팍 내러 조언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정당하게 냈다.
Hope that pays off.
어 인정.
One ace.
Liar.
응 구라니야. 여우녀 여우씨 잘가요. 까비.
Ah.
아 도끼씨 여우 여우 좀 즐기다 그죠? 그러니까 여우 좀 즐겨 살짝. 죽어. 빨리 하시죠.
One queen.
One queen.
Three queens.
Three queen? 아 이거 구라던 아이들 일단 쳐야 되는데 이거.
Or foolish.
아, 아 맞나 이거? 일단 나도 낼까?
Three queens.
일단 나도 내.
Liar.
응 아니지롱. <laughs> 정구 드시고. 아비. 아 이렇게 잘했는데 진짜 생명 진짜 질기다. 어우 화장빨 진짜. 어 독하다 독해 양쪽에서 그냥.
One ace.
One ace.
Liar.
아 축하드립니다 고객님. 일 등상 당첨이십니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냅다 죽어버리고 또 어디서 익숙한 그림의 냄새가. <laughs> 정마담부터 한번 까봐 앞에.
Two kings.
구라 구라 구라. 이거 구라잖아. 잘가. 삼분의 일 갈법하다.
어, 목숨 즐겨. 킹 테이블인데. 야, 진짜 심 레전드냐? 야, 님들 이거 보이세요? <laughs> 아니, 야, 어떻게, 아니, 어떻게 가다 이렇게, 이게, <laughs> 아니, 개웃기네.
Three kings.
<laughs> 아, 아니, 정마담.
Liar.
나 당신이 구라인 것 같아. 아, 다행이다. 사실 나 킹이 없어. <laughs> 나 큐 세 장이랑 에이스 두 장이었어. 아니, 어떻게 킹이 안 나와. <laughs> 아, 아니, 님들 님들 개 못해놓고서는 저한테 그런 게 어딨어요. 아, 나 라이어스 바 재밌었고요. 아니, 이 양반들 씨. <laughs> 뭔가 재미없어서 빨리 끝낸 것 같은데 느낌이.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 재미가 있었어요 아주.